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크 여기 있어요. 아, 자, 한번 써볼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 가운데에 쓸 테니까 더 앞으로, 네, 앞으로 와주시죠. 네. 에이코어 멤버처럼 啊，见到你们很高兴啊，给中国朋友们打个招呼吧。 우리 중국 팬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또 중국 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는 자리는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
네.
둘, 셋.
We are the beat 에이코어. 안녕하세요, 에이코어입니다.
아, 반가워요. 아, 见到你们很高兴 정말 반갑습니다. 그러면 어, 成员们自己介绍一下自己好吗? 각 멤버들마다 그럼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에이코어의 빛나는 다이아입니다.
아, 자, 잠시만요. 마이크, 마이크 하시고, 네, 마이크.
안녕하세요. 에이코어의 빛나는 다이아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에이코어의 보컬 지영입니다.
우후.
네, 안녕하세요. 에이코어의 래퍼 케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고 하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에이코어의 보컬 테이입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에이코어의 민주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呃，真的，呃，新歌 Always 有对的呃坏男人发出警告的歌词。其实现实中，呃，更喜欢好男人还是坏男人呢？ 어, 이번 곡 Always, 신곡 Always잖아요.
네.
나쁜 남자에게 경고하는 그런 가사던데, 음, 실제로는 어떠세요? 실제로는 착한 남자 좋아하시나요? 나쁜 남자 좋아하시나요? 어느 쪽이 더 끌리시나요? 음.
그래도 착한 남자가 좋지 않을까요?
아, 还是好男人？为什么？왜요？
어, 잘해주고 저희한테 다정하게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啊，对， <laughs> 他很喜欢好男人，我也这样觉得。呃，因为很亲切，对你很好，所以好的。接下来， <laughs> 아, 그럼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新歌的题目是 Always, 곡 제목이 Always잖아요.
네.
嗯，那成员们有没有一直随身携带的东西？呃，东西。 어, 각 멤버들이 always처럼 항상 항상 이렇게 뭔가 갖고 다니는 물건이라던가 그런 게 있나요?
아, 네, 저희는 무릎 담요와 이어폰을 꼭 항상 지니고 다닙니다.
어, 무릎 담요 어떻게 말하지?
아,
어, 毯子，毯子，还有这个呃听音乐的呃耳机，呃，为什么？왜요？
아, 저희 의상이 보면은 다 짧은 바지라 이렇게 춥기 때문에 겨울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감싸고 다니고요.
음, <laughs> 아,
그리고 이어폰은 어, 이동 중에 항상 음악을 듣기 때문에 항상 지니고 다니는 것 같아요.
嗯，因为那个呃穿穿了很短的呃裤子裤子短裤裙子呃短裙子呃，所以一定要这个裤靠怎么说？
네.
呃，담요 毯子啊，好的。还有听音乐的时候一定要有的这个耳耳机。 <laughs> 好的。那么不久前，社交网络上哦出现了呃朴信惠，朴信惠哦和 에이코어 一起照片的照片。哦，很好奇和朴信惠是呃怎么认识的呢？ 어, 우리 박신혜 씨랑 에이코어 씨, 에이코어 씨래. <laughs> 에이코어가 함께 찍은 사진이 에스엔에스에서 또 화제가 됐다고
네.
네.
하는데 궁금합니다. 박신혜 씨와 어떤 관계예요?
아, 제가 처음 이제 연예계에 들어오게 되면서 같이 꿈을 키웠던 그런 동료입니다.
네. 응. 어, 어, 그러면 언제 처음 이제 연습생 때 보신 건가요?
네. 네, 연습생 때 처음 만나서 육 학년 때 만난 것 같아요. 아주 오랜, 네.
아, 어, 그럼 十三岁的时候，他们呃一起朴怎么说朴信惠一起一跟他一起梦梦想一样了，所以他们一起准备了这个呃出道的，嗯，所以他们是好朋友，그럼친구였던거죠？
어, 학교를 같이 다녔기 때문에 언니입니다.
嗯，还有他们哦，他们一起呃上学了，呃，比他大大是朴信惠，她是姐姐的，嗯，是吗？그렇군요. 어, 좋아요. 알겠어요. <laughs> 呃，在 M V 和舞台上都呃展露出十一字腹肌的，嗯，呃，健康身材有什么特别的秘诀吗？呃，这里十一字腹肌就是呃很健康的那个腹肌，이거 그 왕자 복근 십일자 복근을 또 뮤직비디오에서 보여주셨는데 어떤 비결이 있다면 좀 알려주시지요.
아, 예. 어, 저희는 우선 하루 일과 중에서 어, 복근 운동하는 시간이 따로 있어요.
네.
그죠? <laughs> 이제 저희가 이제 Always 이번에 나온 곡 있잖아요. 이제 이 곡 춤을 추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여기 복근이 이제 생기게 된답니다.
네. 아, 그럼 운동은 따로 안 하시고?
아, 운동은 예.
운동도 하고 연습도 하고.
예, 운동도 하고. 예.
啊，那么这个 always 身体 always 和这个呃运动一起做，所以他们的秘诀就是运动还有练习。呃，跳 always 的舞蹈的时候，呃，很对对这个腹肌很好，很好，嗯。해주세요. 很好，很好，좋았어요.
很好。
呃，五名成员，五名成员都个性十足，很有气气场。呃，私下谁最可爱？ 음, 다섯 명 멤버들이 모두 뭔가 개성이 넘치고 되게 멋지신데, 음, <laughs> 실제로 그럼 가장 귀여운 멤버, 가장 귀여운 멤버는 누구예요? 하나, 둘, 셋 하면 집을게요. 하나, 둘, 셋.
누구예요?
저희가 다 귀엽긴 하지만 네.
아, 뭐야? 한 표씩 얻은 건가요, 다들?
아, 지영이가 <laughs> 지영이가 그래도 많은 표를 얻었는데
아, 뭐예요? 방금 하신 거예요? 애교? 어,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가장 귀여우신.
어, 반전 매력이 있습니다.
음, 他有那个呃反转魅力。那么展示一下好吗？그럼 조금 보여주시죠.
네, 카리스마 있는 친구지만
음,
네, 제가 사실 좀 카리스마가 있다. 제가 저번에 지난 앨범이 좀 이미지가 강했기 때문에 굉장히 저를 세게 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음, 음,
약간 이런 표정?
어, 약간, 어, <laughs>
<laughs> 많으신데 좀 이렇게 강한? 근데 제가 평소에는 안 그렇다고 해서 이제 멤버들이 저를 찝어주신 것 같은데 그럼 제가 평소에 저의 모습을 <laughs> 잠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嗯，平时他的表情，在舞台上他的表情就是嗯这样，可是，在平时生活中他他的表情就是보여주시죠。
네. 네.
음, 나한테 그런 거 시키지 마.
아 진짜 평상시에? 아, 진짜로?
죄송합니다.
평상시에?
죄송합니다.
어, 아 진짜 그렇구나. <laughs> 아 정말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평소에.
네.
아이고 그럼 밥 먹을 때 배고파 할 때 어떻게 해요?
나 배고파. 나 안 해. 배고파.
안 해, 안 해, 배고파.
네.
우네요 항상. <laughs> 一定要哭的声音.
네.
어, 배고파 안 해.
찡찡거리는.
어, 나, 나.
<laughs> 아 정말, 아 정말 끼가 많아요 정말. 얼굴이 빨개질 것 같아요.
아우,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좋습니다. 그럼 또 막내, 막내는요? 우리 멤버의 막내.
어, 네. 네, 막내입니다.
老老老小 막내, 네.
네, 저, 저의
어때요? 평상시에 平时你的性格怎么样? 평상시에 성격 어때요?
평상시에 제가 낯을 많이 마- 가리고 애교가 없는 편이어가지고
어, 不是积极的性格。
굉장히 시크해요.
사랑을 못 받는 <laughs> 캐릭터입니다.
<laughs> 아, 언니들의 사랑을 독차지하지 않나요?
네, 가끔 이제 잘 챙, 조, 정말 잘 챙겨주시고
어.
항상.
하는데, 네.
항상.
항상, always, always.
Always. Always.
成员们都对他说我呃照顾很照顾他，可是他说呃一点点，所以呃这个姐姐们都我们平时对你很好这样的意思。那么呃展示一下你最可爱的表情，가장 귀여운 표정 한 번만 보여주시죠. 하나, 둘, 셋.
아, 민망해라.
<laughs> 아유, 좋았어요. 아, 그럼 마지막 질문이에요. 最后一个提问，那么对于这次的回归，有什么梦啊？有有什么想完成的梦想？ 어, 이번 컴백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 있다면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새로운 싱글 앨범 Always를 가지고 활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어, 일단은 어, 두 번째 싱글 앨범이기 때문에 뭐 성적도 좀 이제 음원 차트에 좀 오르고 싶은 그런 <laughs> 마음도 있고요.
음.
어, 그리고 이제 활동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어, 앞으로 티비에서 많은 매체에서 많이 보실 수 있게 있으실 겁니다.
음. 아, 나 좋아요.
네. 네.
말씀 잘해주셨어요.
네.
呃，因为 에이코어 现在刚刚出道的，所以呃，请大家多多支持支持 에이코어。还有，嗯，那个 Always 歌刚出刚出的新出新曲的，呃，大家多多听听 에이코어 的歌。好的，那么时间又到了，呃，给中国的朋友们说再见，以后我们再见吧。 <laughs> 그럼 중국 팬분들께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뭐 중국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와, 아이니.
我爱你 하고 할까요? 그럼 어, 어, 지금까지 뭐 에이코였습니다 하고 我爱你 하고 끝낼게요. 음.
네, 지금까지 에이코였습니다.
我爱你. 감사합니다. 안녕. 헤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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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